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드릴 내용은 경기도 성남에서 나홀로 아파트로 분양한 이안 모란 센트럴파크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주소 applyhome.co.kr 이고요. 이곳에서는 청약 신청, 청약 당첨자 조회, 청약 자격 확인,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모의 청약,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확인할 내용인 청약 일정 및 통계, 각종 청약제도 안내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청약 관련된 상담은 법적인 효력은 없지만 1644-7445를 통해 상담 받으실 수 있다라는 내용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청약 일정 및 통계, 분양정보 경쟁률 아파트로 들어오시면 경기도에서 민영으로 분양한 이안 모란 센트럴파크의 1, 2순위 경쟁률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성남 모란이라고 하는데 모란이라기엔 좀 애매한 위치, 거기에 나홀로 아파트로 굉장히 많은 다양한 타입들이 있고, 그러한 단점들이 있는데 결과를 보시면 1순위 성남 당에 마감된 타입들이 몇 개가 보이고요. 60A, 60B, 역시 59 타입에 가까운 것들은 1순위 당해 마감, 좀 작지만 그래도 1순위 마감 수도권까지 가서 마감된 타입들도 35 타입과 46 타입, 그 다음에 51A 타입, 55A 타입, 56 타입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2순위까지 가는 타입들이 다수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확실히 그래도 59, 전용 59에 가까운 타입은 선호도가 그나마 좀 있다. 나머지는 선호도가 확실히 떨어진다. 공급 세대수 47세대의 접수 건수 166건, 청약 경쟁률 3.53대 1의 저조한 경쟁률로 현재 2순위까지 지금 접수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2순위에 관한 내용은 제가 따로 댓글을 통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입별로 좀 살펴보면은요, 확실히 평형이 59 정도 되는 타입 이상은 그래도 선호도가 있다. 5대1, 4대1, 56A까지는 23대1. 나홀로 아파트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안 돼서 고분양가 논란도 있고요. 모란이라고 했지만 모란 지역하고는 거리가 너무 멀고, 그 다음에 나홀로 아파트라는 단점까지 있기 때문에 평균 3대1 정도, 3에서 4대1 정도의 평균 경쟁률에 일부 타입, 지금 이제 조금 경쟁률이 높게 나온 타입들은 이제 1순위 수도권 까지 그나마 간 타입들이고요. 지금 미달이 난 타입들, 48, 50, 51, 51, 52, 54 이런 타입들은 2순위까지 갔다. 확실히 이러한 고분양가 논란, 모란역과의 거리, 나홀로 단지, 그럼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단점이 명확하게 보이는 청약이었다. 성남에서 이러한 결과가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아마 계약은 100% 충분히 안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줍줍으로 넘어가서 다시 모집이 나올 텐데 줍줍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경쟁률이 낮기 때문에 오히려 역으로 기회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또 다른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이러한 사례들을 보시고 청약 전략을 잘 세우셔서 청약 당첨되실 수 있기를 저도 같이 기원드리고 같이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